죄송한데 엠디
아, 저 남자친구
아! 길거리 캐스팅 시리즈 시즌 투가 찾아왔습니다. 엠디학회 유튜버 홍현수.
김민서입니다. 아니 근데 저번에 저보고 김밥이니 뭐니 놀리시더니 오늘 자기가 청청 김밥을 입고 오셨어요. 오늘은 연세대학교가 아니라 이 신촌 거리로 나와서 저희가 한번 페피분들을 찾아볼 예정입니다.
Let's go.
근데 사람이 없어. 이대 가자 했거든 내가.
이래도 사람 없어요.
근데 말을 안 들으시니까.
아, 날씨가 우중충해서 그런 거 어떡? 깜짝이야.
Oh my gosh, 월!
골목 쪽으로 가보시죠 일단.
네, 일단 가봐요.
네, 일단. 어? 저분 저분 어때요? 저분? 저분 괜찮잖아요. 저 혹시 죄송한데 엠디
아, 저 남자친구 있어요.
안녕하세요. 그래서 진짜 남자친구 있으세요?
아니, 없어요.
아, 있었는데?
아니, 없어요.
네, 아니 그러니까 원래는 있었는데.
아니, 없다니까요.
아, 그럼 혹시 뭐 이상형이 따로 있으신지 여쭤봐도 될까요?
아, 저 잘생긴 사람이요.
아, 근데 스타일이 압구정에서 많이 볼 법한 패션인데 집이 그쪽이신지 여쭤봐도 될까요?
아, 아니요. 집은 사당이고 본가는 부산이에요.
아, 부산 맞나?
아, 혹시 부산 사람이세요?
아니요, 서울 사람이에요. 윤희님만의 패션 철학이 따로 있는지 궁금합니다.
어, 그냥 자기만의 아이덴티티를 잘 표출할 수 있는 게 패션 철학이 아닐까요?
본인이 입은 착장 한번 브랜드 소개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셔츠는 에이치앤엠이고요. 니트는 폴로고요. 바지는 이제 그냥 예뻐서 길거리에 샀고요. 그 다음에 신발은 스티브 매든일 거예요.
아, 윤희님 오늘 너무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 뭐 남자는 저희 엠디학회에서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잘생긴 분으로 부탁드립니다.
힘들다.
매니저 날씨 한번 뭐 했어요? 이번 너가 가요. 자존감 많이 떨어졌어요.
알았어요. 내가 가볼게요.
네, 제가 한 번은 실패.
어, 어, 안녕하세요. 저희 엠디학회에서 나왔는데 오늘 패션이 너무 좋으셔서 혹시 인터뷰 한번 가능할까요?
네.
헉, 진짜요? 감사합니다. 완전 댄디하신 룩이랑 완전 힙하신 룩을 한꺼번에 두 분 패션이 완전 오늘 약간 극과 극이신데 혹시 어떻게 알게 된 사이이신지.
아, 올인원.
저희 연대 언홍영 과동아리에서 만나가지고 네.
아, 저, 어, 잠깐 언홍영? 아, 채피도 언홍영이잖아요. 아, 아, 두 분 친구예요 그러면?
저 초면
varsity 자켓이 엄청 잘 어울리시는데 혹시 평소에도 이렇게 힙한 옷 즐겨 입으시나요?
꺼먹고 큰 옷을 좋아하는데 입다 보니까 힙한 건 아니지만 아무튼 그 아!
완전 오늘 힙. <laughs> 혹시 오늘 패션 포인트가 어떻게 되시나요?
딱히 없, 없어요. 저는 원래 이렇게 입지 않는데 오늘 공식 행사가 있어서 포멀하게 입었습니다.
두 분 패션을 보니까 저희가 이렇게 패션을 여쭤볼 게 아니라 이분들께 저희 패션을 여쭤봐야 할 것 같아요. 저희가 오늘 데님 컨셉으로 맞춰 입었는데 약간 대결 구도거든요. 둘 중에 누가 더 베스트 패션인지 골라주실 수 있을까요?
아,
저희 상의를 조금 해봐도 될까요?
아니 솔직히 나.
아, 너는 내가 이기지.
Five hours later.
태연을 몰라. 어, 준비되셨어요?
네, 선택했습니다.
저, 네. 아.
누가 더 베스트인가를 고르는 거죠?
혹시 왜 제가 더 어, 베러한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아, 머리 스타일이랑 자켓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았고 제가 청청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아니야, 멋있으세요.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옛, 옛날 느낌?
패션 한번 저희 시청자분들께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자켓은 노매뉴얼이라는 브랜드의 varsity 자켓이고요. 이거는 테켓이라는 브랜드의 티셔츠고 나머지는 그냥 여기저기서 산 옷들입니다.
저는 딱히 포인트 되는 옷은 없고 그냥 전부 보세로 사서 잘 매치를 해봤습니다.
왜 자켓을 벗었어요?
부끄럽잖아요.
제가 더 부끄러워요.
제가 봤을 때 오늘 제가 청청 입어가지고 이렇게 까이는 것 같아요, 솔직히. 그렇죠?
그게 문제 같아요?
나이 세.
아, 너무 추워.
아, 비, 비 오는 것 같아. 이제 큰일 났다.
그러니까 어떡해.
저 사람 괜찮잖아요. 저기요, 스카프, 스카프, 스카프 괜찮? 저 혹시 죄송한데.
아, 저 남자친구 있어요, 죄송.
저희 엠지
아! 아, 안녕하세요. 또 힘들게 <laughs> 한 번 또 모셨는데 외국 vibe신데 딴 데서 살다 오셨나요?
아, 저 캐나다 살다 왔어요.
아, 오케이.
네.
어, Hello! I'm also from Canada. 간단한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문화 디자인 경영 공부하고 있고요. 평소에 패션에 관심도 많고 운동도 좋아하고 그래요.
뒤에서부터 뭔가 살짝 예체능 vibe가 났다 했어요. 혹시 운동을 따로 하는 게 있으신가요?
저 아이스하키.
어, 거의 여자 희두 디즈니 vibe이시기도 한데 눈썹이 되게 색깔을 일부러 문신하신 거죠?
<laughs> 문신 아니고 탈색이에요. 요즘에 뭐 벨라 하디드나 켄달 제너가 하는 걸 보고 저도 따라해봤습니다.
네. 아, 살짝 이 라이온킹 심바 이거 스카프도 해리포터 vibe이긴 한데 혹시 스카프는 원래 자, 평소에 자주 하고 다니세요?
자주 하고 다니는 건 아닌데 요즘에 이런 좀 가는 스카프가 유행이어가지고 어머니께서 만들어주셨어요.
와, 진짜 어마어마한 이 패션 철학이 묻어나시는 분인데 브랜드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간단하게 소개해 주시면은 저희가 참고하겠습니다.
네네. 헤드밴드는 보세고요. 레더 자켓은 그 캘빈 클라인 거고 들고 있는 가방은 프라다고 빈티지 프라다. 뭐 노트북 케이스는 프라이탁, 바지는 리바이스 빈티지예요. 그리고 신발은 삼바예요. Collegiate Green.
Very, very good 발음. 거의 올인원 세트이신 민서님 한번 만나봤습니다. 영어 같기도 하고 패션 철학도 묻어나시고 거기다 아이스하키까지 하시는 이 여전사 vibe 인터뷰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비가 주룩주룩 오는데 굴다리로 피난 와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우중충한 날씨에도 근데 화사하게 옷을 정말 예쁘게 입으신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네.
성격도 너무 밝고 좋은 분들 많이 만나봤습니다 오늘.
네.
다음 시리즈로 또 저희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비 오니까 이제 빨리 집 갑시다 이제.
빨리 집 가야 돼.
하나, 둘, 셋.